안녕하십니까, 검정입니다. 여러분들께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월 십구일에 예정되어 있었던 전세계 랭킹 일 위 그리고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복서 신종훈 관장님과 저의 대결이 잡혀 있었는데요. 저희 대결 말고도 굉장히 흥미로운 매치가 두 경기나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블랙컴뱃에 참가하시는 선수분들의 훈련 영상과 선수 소개 영상을 업로드하고 프로모션 마케팅에 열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일이 터져버렸습니다. 아, 이게 사실 조금 불안불안하긴 했었어요. 예, 왜냐면은 저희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너무 확산돼가지고 이 여파가 저희 블랙컴뱃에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신종훈 관장님께서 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금요일에 미디어데이랑 기자회견 계체량 행사를 정말 아무 문제 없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일주일만 남았구나, 어, 일주일 동안 이제 푹 쉬고 싸우면 되겠다 싶었는데 이제 계체량 행사 다음 날인 토요일 아침 한 아홉 시쯤에 양성이 떴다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증상이 좀 적거나 무증상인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런데 신 관장님 같은 경우는 어, 증상이 심각하더라고요. 그 체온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예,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를 계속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정도만 돼도 이게 맛이 가거든요, 사람이. 근데 삼십구, 사십 도 이거는 조금 증상 중에서도 좀 심각한 증상을 겪고 있는 거라 약도 처방받고 막 이랬는데 여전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칠 일 격리를 들어가면은 토요일부터 격리 기간이라고 쳐도 원래 저희의 기존 예정 시합 날짜가 이월 십구일이기 때문에 딱 일주일에 걸쳐요. 그러면은 경기를 진행을 할 수 없겠다, 예, 이렇게 판단이 돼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텐데 신종훈 관장님과 저의 메인 이벤트가 무산이 되면서 이번 BLACK COMBAT 대회는 취소된 것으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라고 하면은 너무 원통하겠죠. 저도 원통하고 많은 참가자분들도 원통하고 관계자분들도 원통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취소는 안 된다, 어, 취소만큼은 막자 해가지고 다 같이 뜻을 모아서 시합 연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가능한 날짜가 언제인고 하니 이월 이십사일이 되더라고요. 목요일인데 저녁 여덟 시, 어, 그냥 퇴근하고도 <laughs> 올 수 있는 시간으로 조정을 했고요. 어, 저도 <laughs> 시합 때까지는 좀 외부 출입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훈련이 중요한 게 아니네요. 예. 어, 제가 이제 이게 너무 유에프씨를 많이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떤 하나의 익숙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요번에 이제 이런 갑작스러운 뉴스를 속보를 접하고 난 다음에 어떤 한 장면이 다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어, 조금 격팸들, 격팸들 조금 나랑 같은 생각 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맥그리거와 알도전이 역시 생각이 납니다. 맥그리거랑 알도가 엄청난 신경전으로 막 우와 막 이렇게 뜨겁게 올라갔다가 싸우기 직전에 알도가 어, 아프다고 딱 아웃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맥그리거가 멘데스랑 싸우게 되고 알도와의 싸움이 연기됐었는데 결과는 어땠다?
쓱박 같은 결과를 평행이론처럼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티켓 오픈에 관련돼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정확한 날짜나 시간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영상이나 커뮤니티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공지를 할 건데, 아마 다음 주 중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쯤, 일요일쯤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괜히 또 티켓 오픈 빨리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굉장히 복잡해질 뻔했는데, 아, 역시 느낌이 티켓 오픈 빨리 하면 안 될 것 같았어. 어, 일단 그렇습니다. 신종 관장님은 빨리 쾌차하시고, 블랙컴뱃 준비하고 있는 다른 참가 선수분들도 열심히 준비하시고, 또 블랙컴뱃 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기대 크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셔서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에 삼성역 코엑스 몬스터짐 아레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데이 때 정말 많은 격투 셀럽분들과 많은 팬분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고 너무 흥미진진한 기자회견과 개최량 행사였는데요. 그거에 관련된 컨텐츠는 요번 주에 어, 이 다음 영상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한 설정과 많은 퍼포먼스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이스타키.